중간에 영상이 또 정지가 되는데요. 여기서부터 다시 시작할게요. 예를 들면 I'm happy, happy 왜? To see you 라고 합시다. 여기선 to see라고 하는 to 부정사가 나왔단 말이죠. 그래서 나는 너를 만나게 돼서, 보게 되어서 되게 행복해 라는 그런 뜻인데 지금 제가 뭐라 그랬어요? 이 to 부정사라고 하는 것은 to 부정사는 그 주절의 동사 시제와 같다라고 하니까 여기 동사의 시제가 뭡니까? am이죠. Am이라고 하는 것은 현재 시제란 말이죠. 현재 시제의 동사와 같은 시제일 때 우리가 to see를 쓴다는 거죠. to 부정사를. 그래서 내가 행복한 것과 그 너를 만난 거는 같은 시제라고 보시면 돼요. 너를 만나서 내가 행복한 거니까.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그런데 만약에 여기에서 to see가 안 나오고요. To have seen you 라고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럼 여기선 to have seen이 나왔기 때문에 이건 완료 부정사입니다. 이건 무슨 의미냐? 여기 지금 I am에서 이 am은 현재 시제라고 그랬어요. 근데 제가 뭐랬어요? 완료 부정사는 동사의 시제보다 원래 그 주절의 동사의 시제보다 한 시제 전이라고 얘기를 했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너를 만났어서 나는 지금 행복하다. 지금 만난 거와 행복한 거의 시제 차이가 한 시제 차이 난다는 거예요. 너를 만난 게 먼저, 그 다음에 행복한 거는 지금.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그러니까 현재가 행복한 거니까 너를 만난 건 과거가 되겠죠. 그걸 여러분들이 좀 잘 이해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시제표를 그려보면요. 여기를 현재로 잡고 여기를 이제 미래, 그죠? 나중 일을 미래로 잡고 그 다음에 과거라고 잡습니다. 현재보다 더 전에 일어난 걸. 그 다음에 편의상 과거보다 더 전에 과거를 우리가 대과거라고 하는 거죠. 여기에서 지금 to부정사가 동사가 현재 시제라고 한다면, 동사가 현재 시제라고 한다면 만약에 to부정사가 나왔다고 하면 똑같은 현재 시제예요. 여기가 to부정사입니다. 그런데 만약에 to have seen이라고 하는 완료 부정사가 나왔을 경우에는요. 동사의 시제가 현재라고 할지라도, 현재라고 한다면 이거 to have seen이라고 하는 완료 부정사는 제가 뭐라고 그랬어요? 원래 동사, 본동사보다, 그쵸? 주절의 동사보다 한 시제 앞선 거기 때문에 과거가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to have seen은 과거가 된다라고 하는 거죠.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시나요? 예. 그러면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여기 만약에 I was happy. 나는 행복했대요. 그렇죠. 나는 행복했대요. 그러면 여기서 기준이 뭐야? 과거죠. 지금 과거가 행복했던 거야. 나는 행복했어. To see you. 너를 만나게 돼서 나는 행복했다라는 뜻이 되니까 여기에서 지금 만난 것과 행복한 거는 지금 과거 시제로 동일하다고요. 왜? To 부정사는 원래 본동사의 시제와 똑같으니까, to 부정사는 동사의 시제와 똑같으니까. 그런데 만약에 I was happy to have seen you 라고 얘기하면 나는 너를 만나게 되었어서 되게 행복했었다 라고 해석하면 여기에서 보세요. 나는 행복한 건 언제예요? 과거죠. 근데 너를 만난 건 언제야?
과거보다 더 전, 한 시제 전, 더 과거. 그래서 대과거 때 너를 만난 거였었어요. 그러니까 내가 행복한 거보다 더 전에 만났던 거죠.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십니까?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이 사람은 지금 되게 자랑스러운 거야. 근데 작곡을 했었던 거에 대해서. 뭔 말이야? 작곡이 먼저야? 자랑스러운 게 먼저야? 당연히 작곡을 내가 과거에 하고 나서 그 작곡한 걸 보니, 지금 보니 되게 자랑스러웠다. 이렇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포인트는 was라고 하는 과거죠. 그래서 여기서 이 기준을 따져보면 파란색으로 한번 해볼게요. 지금 이 사람이 자랑스러워한 거는 과거예요. 근데 이 사람이 작곡한 건 언제야? 대과거가 되겠다라고 하는 거죠. 다시요. 여기는 작곡. 이거는 자랑스러워한 거. 자랑스러워함. 이게 순서가 이렇게 됐다라고 여러분들 기억을 해주시면 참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이게 바로 완료 부정사의 가장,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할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 보겠습니다. He also created the Heal the World Foundation to teach children how to help others. 그는 또한 create라고 하는 것을요, 여러분들 뭐 창조하다라고 해석하면 좀 어색할 수 있으니까 만들었다, 만들다라고 해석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뭐 굳이 바꾸자면 made, 그렇죠? made나 그다음에 설립했다, founded 정도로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떤 걸 설립했냐, 어떤 걸 만들었냐, The Heal the World 재단을 만들었다. 그래서 파운데이션이라고 하는 것은 재단이라고 하시면 뭐도 기부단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뭐 하기 위해서 만들었냐? To teach, 가르치기 위해서. 누구를? 아이들을 how to help others. 다른 사람을 돕는 방법을 아이들에게 가르치기 위해서 Heal the World 재단을 만들었습니다. 설립했습니다. 자, 여기서 노란색 how to 다음에 how to 플러스 동사 원형이 나오면 뭐뭐 하는 방법이라고 해석하면 되겠죠. 뭐뭐 하는 방법. 됐죠? 그 다음 문장 보겠습니다. Let's hear his vision. 그의 비전에 대해서 한번 들어봅시다 라는 그런 뜻인데, 그래서 비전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잘 알고 있는 어떤 미래상이라고 하시면 돼요. 미래에 뭘 할 건지, 그렇죠? 미래상. 미래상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For this foundation. 이 Heal the World 재단에 대한 그의 미래상을 한번 들어봅시다. 뭐로? In his own words. 그만의 말로 라는 그런 뜻이거든요. 직역을 하면 그만의 말로. 다시 얘기하면 이거는 육성으로 라는 뜻이에요. 그의 육성으로 직접. 그렇죠? 그의 육성으로 직접 한번 들어봅시다 라고 하면서 이제 육성에 대해서 그가 뭐라고 얘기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Our goal is to change the world. 이렇게 나왔죠? 여기서 보시면 우리의 목표는 이라는 뜻이고요. goal은 목표. 그 다음에 is to change 이렇게 나왔는데 여기서 사실 to change가 to 부정사의 무슨 용법이냐 라고 하는 게 중요한데 여기서 to 부정사의 명사적 용법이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그렇죠? 이유는 뭐뭐하는 것이라고 해석이 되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하는 거고요. 좀 더 설명 보태자면 보어로 사용됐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그 to부정사가 문장에서 뭐뭐하는 것으로 해석되고 뭐 주어, 목적어, 보어로 사용이 되면 그거는 명사적 용법이 맞습니다. 여기서 마찬가지로 우리의 목표는 그 재단이죠. 그 Heal the World라고 하는 그 기부 재단의 목표는 세상을 변화시키는 것입니다 라고 해석이 되기 때문에 여기서 to change라고 하는 것은 to 부정사의 명사적 용법이다. 이렇게만 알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제 욕심으로는 간단히 이걸 좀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고 싶어요. 물론 수업 시간에 잠깐 언급했습니다만 원래 한번 고민해 봐야 될 거는 be동사 다음에 to 부정사가 이렇게 나오면요. be to 용법이라고 하는 게 따로 있습니다. be to 용법이라고 하는 게 따로 있어서 이렇게 생겼는데 be동사 플러스 to 부정사가 이렇게 나오면 be to 용법이라고 불리우는 게 있어요. 얘네들은요, to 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에 속해요. 자, 다시요. 여기 보세요. 지금 여기처럼 be동사 다음에 to부정사 나오면 이거는 to부정사의 명사적 용법이라고 먼저 생각할 게 아니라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일 수도 있겠다라고 이렇게 생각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물론 해석을 해서 뭐뭐 하는 것 이렇게 해석이 되니까 그냥 명사적 용법이 맞아요. 다만 be동사 플러스 to부정사가 나왔을 때는 be to 용법이라고 따로 나와서 걔네들은 형용사적 용법에 속한다라고 하는 게 여기서는 포인트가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럼 be동사 플러스 to 부정사가 아니 be동사 다음에 to 부정사가 나와서 be to 용법이 될 수 있는 조건이 뭐냐? 의미가요. 의미가 예정을 나타내거나 예, 의무, 의도, 가능, 운명 이 다섯 가지의 의미를 가지고 있을 때에만 be to 용법이라고 얘기를 하고 그 be to 용법은 그제서야 형용사적 용법이 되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예정, 뭐뭐 할 예정이다, 뭐뭐 해야만 한다, 뭐뭐 할 작정이었다, 뭐뭐 할 수 있다, 뭐뭐 할 운명이다 라고 하는 거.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제가 예를 들어드리고 싶지만 여기에서는 그냥 제가 수업 시간에 얘기해 드린 걸로 좀 정리를 하고 싶어요. 그래 되겠나요? 하나 할까요? 자, 예정 하도록 하겠습니다. She is to visit her parents 할까요?
뭐 in 2 weeks. 아, 보일런지 모르겠는데 그녀는 2주 후에 그녀의 부모님을 방문할 예정입니다. 이렇게 해서 할 수 있거든요. 방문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be to 용법이 나온 거예요. 뭐뭐 할 예정이다. 그래서 잘 보세요. 그녀는 2주 후에 그녀의 부모님을 방문하는 것입니다. 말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일단 뭐뭐 하는 것으로 해석되지 않을 뿐더러 be to 용법, 뭐뭐 할 예정의 의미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예정이죠. 예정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be to 용법의 to visit은요. to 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이다. 이렇게 얘기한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이거는 조금 어렵지만 제가 그냥 넘어갈 수 없어서 잠깐 터치하고 넘어가겠습니다. 됐죠? 그 다음에 to make it a better place for everybody. 모든 사람을 위해서 그곳을 더 좋은 세상으로 만드는 것입니다. 여기서 it은요, 이 앞에서 얘기한 the world를 가리킵니다. 그래서 세상을 더 좋은 곳으로 만드는 것이 우리의 목표다라고 하는 거죠. 누구를 위해서? 모든 사람을 위해서 그렇다라는 거예요. Starting with the children. 아이들로부터 시작하고 싶습니다. 또는 아이들과 함께 시작을 하려고 합니다. You know, 당신은 알고 있죠. Sometimes. 여기서 sometimes라고 하는 것은 때때로 라는 그런 뜻이죠. 당신은 알고 있습니다. 때때로 I feel so guilty 이렇게 나오는데 여기서 guilty라고 하는 것은요, 유죄의, 죄가 있는, innocent의 반대말이라고 보시면 돼요. innocent는 결백한, innocent. Innocent. 그렇죠? 근데 이제 여기서는 이제 죄책감 정도로 해석하면 돼요. 그래서 나는 정말 좀 많은 죄책감을 느낍니다. 언제? 언제? I have dinner or breakfast. 내가 저녁 식사나 아침 식사를 할 때 나는 매우 죄책감을 느낍니다. 때때로. 이유는요? Because 이유는 I realize how so many people. 나는 깨달았기 때문이죠. 뭐라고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don't have those simple things. 그러한 간단한 것들조차 가지지 못했다는 것을 내가 깨달았기 때문에 나는 아침 식사나 저녁 식사를 할 때면 정말 많은 죄책감을 때때로 느낍니다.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those simple things라고 하는 것은 그런 간단한 것들이라는 그런 뜻이고요. 여기서 that부터 여기 노란색으로 되어 있는 이 부분은요, 앞에 있는 things를 꾸며주는 관계대명사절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떤 간단한 것들이냐면 we so much take for granted. 우리 이거 배웠죠? Take for granted는요, 당연시 여기다, 당연시하다라는 뜻인데 우리가 정말 좀 우리가 so much 너무나 당연시 여겼던 그러한 간단한 것들조차 가지지 못한 사람들이 많다라는 것을 나는 깨달았기 때문에 내가 저녁이나 아침을 먹을 때면 상당히 죄책감을 느낀다라는 그런 뜻이에요. 예를 들어서 물. 우리 목마르면 물 마시죠. 깨끗한 물 마시죠. 그럼 먹으면 배 아파요? 배 안 아프죠. 우리나라처럼 깨끗한 물 가진 나라가 몇 안 된다고 얘기해요. 그렇죠?
그런데요. 깨끗한 물을 못 마시는 사람들이 너무 많다는 거죠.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우리는 그냥 깨끗한 물 마시는 거 당연하게 생각한다는 거죠. 그런데 그렇지 못한 사람들, 그런 깨끗한 물을 먹지 못하는 우리들한테는 매우 단순한 것들, 매우 간단한 것들이지만 남들에게 있어서는, 그렇지 못한 사람들에게 있어서는 이런 것들은 간단한 것이 아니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당연시 여기는 것들을 그냥 그 뭐죠? 이런 those simple things라고 그냥 표현을 한 거예요. 당연시 여기는 것들. 예를 들면 뭐 그렇죠? 아침, 점심, 저녁 이런 것들 삼시세끼를 어떻게든 우리는 먹고 사는 사람들이 많지 않습니까? 근데 뭐 그러한 것들을 당연한 거지. 배고프면 밥 먹어야지. 이러한 당연시 여기는 것들을 뭐죠? 못하는 사람들이 많다는 거죠. 됐죠? 그 다음 나와있어요. So, 그래서 I think it's important to help out as much you can. 이렇게 나왔어요. 일단 여기서 보면 노란색 하기 전에 여기서 as much as you can 이라고 했을 때 이 you can을 한 단어로 바꿔보다는 그냥 possible 정도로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 가능한 한 뭐뭐한 이라는 뜻인데 그래서 as much as you can요, 가능한 한 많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가능한 한 많이, 그래서 내 생각에는 가능한 한 많이 돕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요. As much as possible과 as much as you can은 같은 의미다라고 보시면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이제 여기서 노란색으로 가면 여기 it이라고 하는 것은 가짜 주어, 가주어고요. To help out이 여기서는 진짜 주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뭔 말이냐면 진짜 주어가 너무 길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너무 긴 게 싫어서 뒤로 쭉 뺀 형태예요. 그 다음에 그 원래 빈자리였을 때는 그 빈자리, 원래 to help out이 있었던 그 진짜 주어 자리에는 가짜 주어, 아무런 의미가 없는 it이라고 하는 가짜 주어를 집어넣고 그 다음에 진짜 주어는 맨 뒤로 뺀 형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해석은 돕는 것이 중요하다. 가능한 한 많이. 그러니까 너가 할 수 있는 만큼이라는 뜻인데요. 해석하면 너가 할 수 있는 만큼 많이라는 뜻이니까 가능한 한 많이 돕는 것이 중요하다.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저기서 이제 우리가 it to 가주어 진주어 구문을 볼 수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어떤 그림을 그려드렸었냐면 이거는 네, 어떤 그림을 그렸었냐면 머리가 큰 사람이 있고요. 그냥 일반적인 네, 정상적인 사람이에요. 물론 이 사람이 비정상이라고 하는 건 아니에요. 그냥 예를 들기 위해서 한 것뿐입니다. 여기 머리가 주어라고 하고요. 얘도 역시 주어가 됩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이 머리가 큰 졸라맨, 그렇죠? 이 머리가 큰 졸라맨을 봤을 때 이게 자연스럽냐? 아니면 이렇게 정상적으로 보이는 이런 졸라맨이 정상 이게 더 좋아 보이냐라고 했을 때 보통 이쪽으로 많이 부등호가 간다라고 하는 겁니다. 일단 주어만 놓고 봤을 때 다시 얘기하면 주어가 너무 길다 보면요, 뭔가 되게 어색한 문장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죠? 문장이 틀린 거 아니에요? 이 사람 졸라맨이 머리 크다고 해서 졸라맨이 아니에요? 아니죠. 졸라맨 맞잖아요. 얘도 졸라맨 맞잖아요. 그런데 틀린 건 아니에요. 틀린 건 아닌데 주어가 너무 길다 보면 문장이 좀 어색해 보인다고 해야 될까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주어를 갖다가 좀 더 작게 만들 필요가 있다. 그 과정이 it 가주어 to 진주어 구문, it to 가주어 진주어 구문 이렇게 부른다는 거죠. 자, 그래서 여기와 관련해서 간단하게 예를 들어드리면 이렇습니다. 원래는 이렇게 되는 거죠. To 이런 거죠. To study English, 영어를 공부하는 것은 is not easy라고 할까요? 쉽지 않다라고 이렇게 해봅시다. 그렇죠? 근데 여기서 이제 이렇게 자르면 여기 is가 전체적인 문장의 동사고 여기 to study English라고 하는 게 문장의 주어가 되지 않겠습니까? 근데 너무 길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이 자리, 그렇죠? 이 주어 자리에 뭘 집어넣어? 가짜 주어. 아무런 뜻이 없는 가짜 주어 it을 땅 집어넣고 얘는 어디로 뺀다? 진짜 주어는 문장 맨 뒤로 이렇게 뺀다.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It is not easy to study English. 이런 문장이 만들어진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와 같은 맥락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죠. 됐죠? 네, 마지막 부분입니다. Today, I hope you have a chance to think about peace, harmony, and healing for human beings. 이렇게 나왔죠? 여기서 누구누구를 위해서니까 모든 인류를 위해서, 그래서 human being이라고 하는 게 인류라고 해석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모든 인류를 위해서 뭐에 대해서 생각할 기회를 가지길 바래요? 맨 처음에 나왔었죠? 평화, 화합, 치유에 대해서 생각할 기회를 가지게 되었길 I hope, 저는 바랍니다. 라는 그런 뜻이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 think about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 무엇에 대해서 생각하다는 그런 뜻이 되겠는데요. To think about은 앞에 있는 chance, 기회, 기회를 꾸며주는 to부정사의 형, 용, 사적 용법 라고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I hope, 나는 바랍니다. 나는 희망합니다. 당신이 기회를 가졌기를. 어떤 기회? 생각할 기회. 뭐에 대해서? 평화와 화합과 치유에 대해서. 누구를 위해서? 전 인류를 향해서. 라는 뜻입니다. 전 인류를 위해서. 됐죠? 그 다음 That's all for now.
그래서 that's all 이라고 하는 것은 이게 전부예요 라는 그런 뜻이에요. For now. 지금까지 이게 전부였습니다 라는 그런 뜻이 되겠는데요. 이 that's all 이라고 하는 것은요, 그냥 뭐 끝맺음 할 때 쓸 수 있는 표현이에요. 그래서 that's all for now. 여기까지입니다. Goodbye. 안녕히 계시고요. And please. 그리고요. Please는 뭐뭐 해주세요. Don't forget to tune in to Friday Music World at the same time next week. Thank you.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보면 이제 forget to가 나왔는데 앞에 don't가 나온 걸 봐서 잊지 말아주세요. 뭐 하는 것을? Tune in 하는 것을. 그래서 tune in이라고 하는 것은요, 청취하다. 우리 단어 시험 봤습니다. 청취하다. 그래서 Friday Music World라고 하는 라디오 프로그램을 다시 청취해 주시는 것을 잊지 말아주세요. 언제? At the same time이라고 하는 것은 똑같은 시간에. 언제? Next week. 다음 주. 그래서 제가 한번 질문한 적이 있는데요. 그래서 Friday Music World라고 하는 라디오 프로그램은요, 일주일에 한 번만 합니다. 언제? Friday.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다음 주에 똑같은 시간에 Friday Music World 청취하는 것을 잊지 말아주세요. Thank you. 감사합니다. 라고 하는 거죠. 자, 이제 다 설명했습니다. 한 가지 빠진 거는 이 forget이라고 하는 거고요. to까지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다라고 하는 건데요. 여기 빈칸에다가 한번 얘기를 해볼 거예요. 뭘 얘기할 거냐면, 자, 동사는 여러 가지 유형이 있습니다. 동사는 여러 가지 유형이 있습니다. 그 유형 중에 하나가 뭐였었냐면, 목적어를 무엇을 취하느냐에 따라서 나눌 수가 있어요. 자, 이거는 일단 말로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동명사, 즉 ing만을 목적어로 취하는 친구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 enjoy라고 하는 이 동사는 아주 대표적으로 ing, 즉 동명사만을 목적어로 취합니다. 만약에 뒤에 enjoy to blah blah 나오면 틀려요. 그러니까 to 부정사를 목적어로 취할 수 없다고요. 그 다음에 이 decide라고 하는 동사가 있습니다. Decide는 결심하다, 결정하다라는 동사인데 얘는 무조건 또 to 부정사만을 목적어로 취하기 때문에 decide ing가 나오면 또 틀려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이건 동사의 특징입니다. 그리고요, 또 이게 이제 첫 번째, 이게 두 번째. 그 다음 세 번째가 뭐가 있냐면 이 동명사와 to부정사를 둘 다 목적어로 취해요. Ing 얘도 목적어로 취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ing와 and, 그 다음에 to부정사를 둘 다 목적어로 취하는데 특이한 건 뭐냐면 얘는 의미 변화가 없어요. 의미 변화, 의미 차이, 의미 변화가 없다라고 하는 거죠. 무슨 말이냐면 ing가 오든 뭐 to부정사가 오든 의미 변화가 전혀 없는 그 동사들이 있는데 그게 대표적으로 어떤 게 있냐면 like나 love 같은 게 있어요. 그래서 I like to swim이나 I like swimming이나 똑같다고요, 의미가. 나는 수영하는 걸 좋아해. 똑같아요. 근데 이제 우리가 알아두셔야 될 게 바로 이 4번.
아니다. 어쨌든 이 4번인데 얘는 ing를 취하느냐 아니면 to 부정사를 취하느냐에 따라서 뭐가 발생한다? 의미 차이, 의미 변화가 있다. 의미 변화가 있는 녀석. 이게 4번. 거기에 대표 주자가 바로 지금 나와 있는 forget이 되겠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제 forget을 한번 설명을 해볼 건데요. forget은 지금 나와 있는 대로 to 부정사가 이렇게 나올 수도 있고 ing가 이렇게 나올 수도 있는데 두 개의 의미상의 차이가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제가 수업 시간에 뭐라 그랬습니까? to 부정사 다음에 be 그 아니죠. 그 forget 다음에 to 부정사가 오면 이건 뭐다? 약간의 미래를 뜻하기도 하고 더 중요한 건 뭐다? 아직 하지 않은 일을 가리킬 때 우리가 to 부정사를 쓰고 ing는 뭐냐? ing는 얘는 약간의 과거의 의미를 가지고 있으며 이미 한 일이다. 이미 한 일을 까먹은 거예요. 이미 한 일을 까먹을 때 우리가 그 forget ing라고 하는 표현을 쓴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근데 헷갈리는 게 무슨 앞에 있는 동사에 따라서 미래냐 과거냐 이렇게 따지는 친구들이 있는데 이것보다는 제가 추천해드리는 거는 그 일이, 그 동작이 아직 하지 않았냐 아니면 이미 한 일이냐 이걸 여러분들이 따지면 아주 쉽게 고를 수가 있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죠? 오후에 친구를 만나기로 했어요. 근데 일기예보를 보니까 비가 내린대요. 그래서 그 친구가 나한테 얘기합니다. 누구야? 우산 가져오는 거 잊지 마! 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일단 don't forget 다음에 일단은 이제 bring이 나와요. bring 가져오는 거. bring your umbrella 이렇게 하겠습니다. umbrella 우산. 너의 우산 가져오는 것을 잊지 마 라는 뜻인데 그럼 여기에서 이 bring이라고 하는 것은 과연 to bring이 되어야 되냐 아니면은 bringing이 돼야 되냐라고 하는 거죠. 뭡니까? 한번 대답해 보세요. 뭐예요? 그렇죠? 정답은 to bring이 돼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기. 그래서 to bring이 돼야 돼. 무슨 말이냐? 친구야, 너 그 오후에 비가 내린대. 그래서 너의 우산 가져오는 것을 잊지 마. 지금 우산을 가져왔어요? 아니죠. 아직 하지 않은 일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to bring이 맞고요. 그러면 그래서 bringing이야. Don't forget bringing your umbrella. 이렇게 됐어요. 너의 umbrella, 우산을 가져온 것을 잊지 마라 라는 그런 뜻인데 우리 보통 이러잖아요. 막 이제 비가 왔어. 비가 와가지고 이제 우산을 쓰고선 지하철을 탔네. 그런데 열심히 친구랑 이야기하거나 어떤 게임을 하거나 휴대폰을 하고 있다가 우산을 놓고 내리는 경우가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쵸? 그래서 그럴 때 너 우산 가져온 것을 잊지 말아라. 이미 가져왔어. 그 상황을 까먹지 말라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이미 한 일, 가져온 일. 그러니까 이미 우산을 가져온 것을 까먹지 말아라. 이렇게 얘기해주고 있다고요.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시나요? 항상 상황이 있어야 됩니다. 그 상황이. 그 상황이 이미 한 일이냐 아니면 아직 하지 않은 일이냐에 따라서 아직 하지 않았으면 to 부정사를, 이미 했으면 ing, 이렇게 여러분들이 써주시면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시겠죠? 여기서 마찬가지로 지금 그죠? Next week이잖아요. 다음 주 똑같은 시간에 이 Friday Music World 청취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청취했어요? 안 했어요? 안 했잖아요. 아직 하지 않은 일이잖아요. 다음 주에 있을 일인데 또 미래도 맞고요. 그렇죠? 그래서 여기에서는 to tune in 이렇게 돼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해 드리면서 오늘 61쪽부터 64쪽까지 레슨 3 강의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 우리가 지금 배우고 있는 4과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았습니다.